저는 자동차 부품 제조업 회사를 하며 일본 자동차 회사에 부품을 납품해 왔습니다. 나름 건실하고 실적도 좋은 업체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사장님, 요즘 엔화 환율이 너무 안 좋고요. 금리도 너무 높습니다.
회사 운영이 영 어렵지요.
네, 일본에서 수출 대금 받을 때도 엔화로 계산을 하다 보니까 자꾸 환차손도 발생하고요.
그래서 수입은 줄고 대출이자는 많이 나가니 계속 적자네요. 저도 요즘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말씀 드리기 좀 죄송한데
뭡니까?
직원들 급여가 계속 밀리고 있다 보니까 퇴사를 결심하고 있는 직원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이 사장님을 노동법 위반으로 고발까지 하겠다고 뭔가 대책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꼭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처에 밀린 대금은 윤 부장이 잘 좀 챙겨주세요. 그거라도 들어와야 숨통이라도 좀 트일 거 아닙니까?
네, 그건 꼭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은행 대출이자도 감당 못할 수준이고 직원들 급여도 못 주고 아무래도 법인 파산 신청해야 되겠지.
파산 신청하시려면 비용이 듭니다.
하, 파산 신청할 비용이라도 있어야 될 텐데 계속 거래처의 수금도 늦어지고 회사 통장에도 돈이 거의 없고 대체 이 일을 어찌하면 좋노?
아이고, 사장님 계시네. <laughs> 저, 저희 대금 결제는 언제 됩니까?
최 사장님이 우리 사정 잘 아시지 않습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대금 결제 꼭, 꼭 해드리겠습니다. 이십 년 함께한 세월이 있으니까 저를 믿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아이고, 뭐, 사장님께서 그걸 부탁하시니까 일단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명절은 잘 보내셨습니까? 제가 영 부장한테 명절 인사금도 드렸는데.
명절 인사금을 윤 부장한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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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이, 이, 이거는 못 들은 셈 치십시오.
아니, 들었는데 어떻게 못 들은 척을 합니까? 윤 부장한테 도대체 얼마를 주셨습니까?
아,
아, 뒷돈이 오갔네요.
이, 이건 여기서 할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저랑 따로 한번 보시죠. 아이고, 근데 이, 괜히 일이 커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럼 저랑 옆에 나가가지고 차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하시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가시죠. 예. 그렇게 저는 윤 부장의 비리를 알게 됐습니다. 윤 부장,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자그마치 업체에 이십 년 동안 뒷돈을 챙겼다면서요.
사장님, 그걸 어떻게...
명절 인사금, 설 명절, 추석 명절에 오십만 원씩만 받아도 한 업체당 일 년에 백만 원은 챙겼겠네요.
사장님, 아닙니다. 저 돈 받은 적 없습니다.
벌써 거래처에 확인을 다 해본 겁니다. 어디서 발뺌을 합니까? 우리 거래처가 스무 곳이 넘는데 한 업체당 백만 원씩 일 년에 이천만 원이면 이십 년이면 최소 사억 원은 챙겼다는 말인데 사람 그렇게 안 받는데 윤 부장 어떻게 이렇게 뒤통수를 쳐요?
와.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지금까지 정을 생각해서 내 경찰에 고발은 안 할게요. 대신 퇴직금 없다 좀 치고 퇴사하세요.
퇴직금은 안 주겠다는 말씀인가요?
그동안 사억 원이란 뒷돈을 챙겼으면 그걸로 퇴직금이랑 치세요. 아니면은 내 경찰에 고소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퇴직금 안 받는 대신에 형사고소 안 하겠다는 확약서 하나만 써주십시오.
확약서요?
네, 퇴직금 안 받는 조건이니까 저도 뭔가 확실한 징표가 있어야죠.
지금 회사가 어려운데 퇴직금이라도 아끼면 좀 도움이 되겠지. 채무를 줄이면은 파산하는데도 좀 나을 거고. 알겠습니다. 확약서인지 뭔지 씁시다. 그 후 저희 회사는 법인 파산을 신청했고 다행히 파산 선고가 결정됐습니다. 파산 관재인도 선임이 됐고요. 그런데 아, 여보세요.
대표님, 제가 회사 자료를 보다 보니까 윤호준 씨에게 받아야 할 사억의 불법행위 손해배상금이 있던데요.
아, 그거는 윤 부장이 비리를 저질러서 그때 받은 뒷돈이랑 퇴직금이랑 퉁치고 마무리하자 이렇게 정리를 한 건데 그게 뭐 문제가 됩니까?
이건 사장님의 불법행위 손해배상금을 함부로 면제해 주신 것하고 같습니다. 이건 회사에 대한 사장님의 배임 행위로 볼 수 있고요.
배임행위 아닙니다. 아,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면제해 준 금액도 부인권의 대상이기 때문에 해당 금액 사억 원을 해결하지 않으면 법인 파산을 폐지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법인 파산 폐지요?
네, 우선에 법인 파산이 뭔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재원 변호사님, 법인 파산, 자, 이거 신청해야 되는 이유가 특별히 있습니까?
네, 최근 경기가 좋지 못하고 이제 국내외 상황이 좀 좋지 못하다 보니까 회사를 경영하는 이제 대표님들 중에 법인 파산을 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그런데 이제 법인 파산 상담을 하다 보면 꼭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법인 운영하다가 이제 이제 어렵게 된 상황인데 그냥 두면 안 되냐?
음.
음.
아니면 어차피 회사 재산도 없는데 그냥 뭐 폐업만 해두면 안 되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들이거든요.
네, 맞아요. 회사가 어려워지면 뭐 그냥 폐업만 하면 되지 꼭 뭐 법인 파산을 해야 됩니까?
어, 그렇죠.
이런 의문들 많이 가지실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문제가 좀 있는데요. 이제 근데 폐업을 하더라도 개인 사업자가 아닌 법인의 경우에는 폐업 후에도 그 법인은 법률상 계속 존속하는 것으로 남아있게 됩니다.
오.
네.
그러니까 이제 대표자의 경우에는 해당 법인 대표자로서 지위가 계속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음.
그러니까 법인이 살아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대표자의 책임 문제라든지 세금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따라서 이제 청산 절차로서 법인 파산은 사실 이제 그 법인 대표자를 위해서 어찌 보면 꼭 필요한 절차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음.
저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 있다고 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이제 가장 큰 문제라고 하면 이제 법인의 경우에는 가지급금 문제가 있습니다. 보통 대표자들은 이제 법 회사를 좀 장기간 운영하는 경우에 회계상 가지급금 계정이 좀 많이 쌓여 있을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어, 그런데 이제 바-, 법인을 이제 파산 절차로 청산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런 가지급금 계정으로 인한 세금 문제가 뭐 법인이든지 아니면 대표자든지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뭐 특히 이제 폐업을 하는 경우에는 대표자가 법인으로부터 받았던 가지급금이 뭐 상여금으로 처리를 되어 가지고 조세 당국으로부터 종합소득세나 뭐 아니면 가산세 이런 걸 납부해라 이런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네.
음.
또 이제 대표자가 과점주주일 경우에는 이 차 납세 의무까지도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뿐만 아니라 이제 법인 파산을 하지 않고 법인을 계속 두면은 채권자들, 뭐 특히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채권을 또 부실채권으로 처리해가지고 추심업체에 이렇게 넘기기도 하거든요.
음.
그러면 법인 대표자는 계속해서 그러한 추심업체의 변제 독촉에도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파산을 하지 않으면 가지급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또 추심업체 변제 도촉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어.
또 다른 문제도 혹시 있습니까?
어, 네, 또 여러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제 뭐 법인이 이제 살아있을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각종 소송의 대상이 되기도 하는데요.
네.
근데 채권자들이 이제 법인 대표자를 상대로 뭐 사해행위 취소소송이라든지 아니면 법인격 부인 소송이라든지 또 강제, 강제집행 면탈로 또 고발을 한다든지 이런 법적인 분쟁 가능성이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법인 파산 절차가 이제 들어가고 나면 해당 법인에 대한 모든 권한이 이제 파산 관재인으로 이전되기 때문에 뭐 근로자들에 대한 급여 지급 의무가 또 없어지고 또 향후 파산 종료 후에 대표자가 다시 재개할 수 있는 뭐 이런 장점적인 측면도 있거든요.
음.
뭐 이런저런 이유로 이제 법인 파산을 보통은 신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자, 이 법인 파산을 하게 되면 운영자인 김정훈 씨 입장에서는 사실 뭐 근로자들에 대해서 급여 지급 의무가 없어진다고 하셨는데 직원들의 경우에는 급여나 퇴직금 이런 것을 못 받으면 어, 정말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좀 이렇게 심각한 그런 문제거든요.
네.
오죽하면 드라마에서 대표를 상대로 해서 노동청에 고발까지 했습니다.
음.
근로자들에게 급여와 퇴직금, 이건 정말 목숨이 달린 그런 문제입니다.
맞아요. 응당 또 받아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자, 그럼 법인 파산을 하게 되면 직원들이 급여나 퇴직금을 이게 못 받습니까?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진 않습니다. 이제 우선 근로자들의 급여나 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인의 보통 다른 채무보다는 우선해서 이렇게 이제 변제가 가능하도록 이제 파산 절차에서도 재단 채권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음.
오,
그래서 이제 법인이 파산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이제 최대한 근로자들의 급여나 퇴직금은 최대 변제가 될 수 있도록 파산 절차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법인의 재단 채권이 부족해가지고 돈을 이제 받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정부는 이러한 금액을 체당금이라는 이름으로 대신 지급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체당금으로 대신 지급한다. 이 말은 정부가 책임지고 급여를 준다. 이 말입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근로자들의 급여나 퇴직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제 근로자가 이제 체당금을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요건 중에 회사의 회생이나 파산 선고도 그 요건에 해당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근로자들 입장에서도 이제 법인 파산이 좀 빨리 선고되는 게 퇴직금을 이렇게 대신 지급받는 방법으로서 좀 유익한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자, 그런데 지금 드라마를 보면요. 직원들이 퇴직금을 못 받아서 이 대표인 김정훈 씨를 고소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김정훈 씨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겠습니까?
어, 네, 이제 말씀드린 대로 법인이 이제 파산을 이제 하는 경우에는 법인 재산에 대한 모든 권한이 이제 파산 관재인에게 이렇게 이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조금 구분해서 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어, 근로기준법 제삼십육 조에서는 근로자가 이제 퇴직을 하는 경우에는 그때부터 십사 일 이내에 임금이나 퇴직금 등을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 대법원은 퇴직 후에 이제 십사 일 사이, 이제 그 사이에 이제 법인에 대한 파산 선고가 내려져 가지고 파산 관재인이 선임되는 경우에는 그 법인의 대표자는 그 해당 퇴직금 미지급으로 인한 책임이 없다, 형사 책임이 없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음,
따라서 이제 김종훈 씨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가 퇴직한 다음에 그 십사 일 사이에 법인에 대한 파산 선고가 이루어졌다면 해당 퇴직금에 대해서는 형사 책임을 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자, 다행히도 김정훈 씨는 지금 법인 파산을 신청했고 파산 관재인이 지금 선임된 상황인데, 자, 그런데 파산 관재인이 윤호진 씨의 비리를 눈 감아 준 것에 대해서 이게 배임 행위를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좀 나오고 있네요.
네, 법인이 이제 파산에 들어갈 경우 이제 그 해당 법인에 대한 채권자들은 모두 다 그 재단 채권이나 파산 채권에서 돈을 이렇게 변제를 받아야 될 채권자들입니다.
그렇죠.
네.
예.
네, 따라서 이제 김정훈 씨가 윤호진 씨로부터 받아야 되는 그 사억 정도의 그 손해배상 채권을 이렇게 쉽게 눈 감아 주는 경우에는 그게 이제 법인이라든지 다른 채권자들에 대해서는 배임행위로 보여질 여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파산관재인이나 아마 이런 부분을 좀 지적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부인권의 대상이 된다고 하셨는데 그 부인권이라는 게 어떤 권리를 말하는 거죠?
어, 네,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이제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네, 줄여서 채무자 회생법이라고도 하는데, 채무자 회생법 제삼백구십일 조에 따르면 파산관재인이 이제 부인할 수 있는 회사의 어떤 행위들을 다 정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파산관재인이 이제 회사의 행위 중에서 이런 것들을 인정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이제 부인할 수 있는 행위를 정해두고 있는 건데요.
음.
어, 그런 행위 중에서 이제 회사가 다른 채권자들을 해하는 것을 알고 한 행위도 그런 행위에 해당한다.
네.
부인할 수 있는 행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파산관재인은 김정훈 씨가 윤호진 씨한테 받아야 될 사억가량의 불법행위 채권을 퇴직금하고도 이렇게 상계한 게 이 부인의 대상, 부인권의 대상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자, 그러면 지금 김정훈 씨의 배임 혐의는 인정이 될까요? 어떻습니까?
네, 이제 배임 혐의라든지 이제 부인권의 대상이 되는 행위는 모두 이제 고의로 또 알면서 한 행위여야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걸 또 입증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요. 어, 사실 제가 이제 이 영상에 나온 상황만 딱 두고 보면 김정훈 씨가 배임 혐의로 처벌을 받게 될 가능성은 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김정훈 씨는 파산 신청을 하기 위해서 이제 법인의 재산을 좀 보호하려는 목적으로 윤호진 씨 퇴직금을 좀 안 주는 방법을 이제 고안을 해냈고, 그래서 퇴직금을 이제 불법행위 채권하고 상계하겠다 이렇게 처리를 한 것인데요.
음. 네.
그리고 또 윤호진 씨가 다른 거래처들로부터도 뒷돈을 좀 받았다 이런 것들을 다 입증하기는 사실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따라서 이제 아마도 김정훈 씨도 이제 뒷돈을 이제 받은 것을 입증하거나 또 그 금액을 또 특정하는 것도 쉽지 않다고 본인도 판단을 했을 것으로 보이고요.
음.
그렇다면 이제 배임 혐의가 입증되기도 어렵고 또 고의도 인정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행히 법인 파산은 그러면 계속 폐지되지 않고 진행이 되겠네요.
네, 지금 파산관재인이 지적한 그 상황만 보면 뭐 계속 잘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자, 이 사연을 보니까요. 법인 파산을 좀 신청할 때 주의할 점이나 알아둬야 할 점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법인 파산도 세부적인 부분에서 좀 주의하고 조심해야 될 부분이 좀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법인 파산을 통해서 이제 다른 채권자들이 받아갈 수 있는 돈이 최소한이라도 좀 남아 있어야 됩니다.
음.
또 법인 파산 절차를 위해서 이제 법원이라든지 법률 대리인한테 지급해야 될 그 금액도 법인에 남아 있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해가지고 정말로 갈 때까지 갔다, 뭐 이런 시점에 법인이 또 아무런 재산이 없다, 이런 상황에서는 법인 파산 신청 자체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음, 음.
따라서 이제 법인 파산을 좀 신청하는 경우에는 이제 너무 늦지 않게 법률 전문가와 좀 상담을 하고 진행하는 게 필요합니다.
아. 아. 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법이 파산 과정 중에 위기를 맞은 김정훈 씨에게도 변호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김정훈 대표님, 오랫동안 운영했던 법인을 정리하신다고 하니까 저 역시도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제 윤호중 씨에 대해서 이제 퇴직금을 상계 처리하기로 했던 행동은 부인권의 대상이 되거나 배임 혐의로 처벌받을 가능성은 좀 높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구체적인 내용에 따라서 대응 방향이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법률 전문가와 반드시 상담을 좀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